자, 학생 여러분 안녕하세요. 박길수입니다. 어, 전 시간에 문학 시간에 한번 쌤 강의를 접했었죠. 하지만 이번 시간 문학 시간이 아니고 칠판에 써져 있는 것처럼 이 학년 고전 읽기 제 첫째 강의 시간입니다. 어, 여러분들이 진로 선택 과목으로 고전 읽기를 선택한 학생이 한 칠십 명 되는데요. 예, 그 학생들하고 앞으로 일 년 동안 일주일에 두 시간씩 꾸준히 고전에 대해서 공부를 할 텐데 이 고전이 좀 어렵습니다. 하지만 쌤이 재밌게 그리고 꼭 아주 필요하게 설명을 잘하고 이끌어 줄 테니까 쌤을 믿고 잘 따라오시길 바래요. 자, 그럼 오늘 첫 시간이니까 도대체 고전이 뭐냐? 그리고 고전은 도대체 어떤 가치가 있느냐? 그걸 먼저 공부를 좀 해보겠어요. 고전이란 말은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죠? 어, 영어로 하면 클래식이라 하죠. 음악도 클래식 음악이 있고, 어, 대중음악이 있죠. 이걸 좀 더 저 고전이 어떤 건지 좀 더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쌤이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보죠. 자, 여러분이 학교 졸업하고 엄청 사업적으로 성공을 했습니다. 그래서 돈 많이 벌었어요. 평소 꿈꾸던 람보르기니 한 대 십억짜리 쫙 뽑았습니다. 네, 붕붕 타고 다니면 정말 사람들이 다 쳐다보죠. 그런데 이 비싼 십억짜리 람보르기니 몇 년 동안 탈 수 있을까요? 한 오 년, 십 년? 십오 년? 제가 볼 땐 길어야 한 이십 년, 삼십 년. 십억이지만 이십 년, 삼십 년 가면 폐차해야 합니다. 그런데 올해가요, 베토벤이 태어난 지 이백오십 년이 되는 해라고 합니다. 물론 베토벤은 이미 죽어서 그 몸은 흙이 되었겠죠. 하지만 그가 남긴 그 명곡들은 지금도 사람들이 정말 사랑하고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베토벤의 그러한 그, 어, 아름다운 음악들을 우리 고전 음악 또는 불후의 명곡이라고 이렇게 얘기하는 겁니다. 자, 요즘에 그 우리나라의 그 자랑거리 방탄소년단 비티에스 그의 노래와 춤들이 유튜브에서 뭐 수억 뷰를 찍고 있죠. 음, 정말 대단합니다. 어, 정말 세계인의 젊은이들을 열광시키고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그 비티에스가 유명하다고 해서, 어, 한 이백오십 년 이상 이렇게 사랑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게 생각하세요?
아마 몇 년 지나면 잊혀지지 않을까요? 옛날에 그 빅뱅이라는 그룹이 그랬거든요. 대단했어요. 하지만 요즘 빅뱅 어떻습니까? 아, 정말 안 좋은 소식만 언론에 오르내리죠. 이 대중예술하고 이 고전예술하고 이 차이가 바로 그런 겁니다. 마찬가지로 문학에서도 우리 고전 작품들은요, 수천 년, 수백 년, 수천 년 그런 세월이 지났는데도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고 또 책이 출판되고 읽히고 네, 때로는 감동하고 뭐 이런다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자, 그럼 고전의 의미를 한번 정리해보죠. 고전이란 오랫동안, 오랫동안 사람들에게 널리, 그죠? 애용되고 그리고 모범이 될 만한, 모범, 모범이 될 만한, 본받을 만한 그런 문학이라든가 또는 예술 작품들, 이걸 바로 고전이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그 다음에 여러분 배우게 될, 어, 이런 작품이 있어요. 자, 뭐죠? 소크라테스입니다. 비씨 삼백팔십 년 사람이니까요. 지금부터 한 이천사백 년 전 사람이죠. 그의 그 훌륭한 그 사상, 그리고 그의 그 언행, 이거를 그의 제자인 플라톤이 기록한 그런 글입니다. 고전 중의 고전이죠. 아직도 출판되고 또 읽히고 많은 사람들이 이걸 읽으면서 지금도 감동하는 그런 작품이에요. 네. 이번에는 이거 한번 볼까요? 우리 동양에. 자, 선생님이 한자로 썼습니다. 뭐죠? 사서삼경 중에 넘버원. 논어죠, 논어, 논어. 논어. 어, 논어 모르는 사람 있습니까? 지금부터 한 천구백 년 전, 천구백여 년 전, 네. 공자의 제자들이 십구 년 동안이나 공자를 따라다니면서 배우고 공자의 언행 말씀들을 기록한 책이에요. 아직도 논어의 그 구절을 펼치면 어, 진짜 감동합니다. 아, 그 다음에 또 요건 뭐죠? 예술작품은 뭐죠? 아, 선생님 뭐라고 썼습니까? 자, 햄릿이죠, 햄릿. 아시죠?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햄릿. 아, 지금부터 한 사백 년 전 작품이에요. 천육백 년대니까요.
비극 중에 하나죠. 햄릿, 죽느냐 사느냐 그것이 문제로다. 유명한 대사죠. 그 햄릿 많습니다. 자, 먼저 햄릿을 이제 다음 시간에 먼저 배우고요. 그 다음에 소크라테스 변명, 그 다음에 논어와 이런 것도 이제 배우게 되는데요. 이런 것들을 고전이라는 겁니다. 어, 자, 그럼 여러분들이 좀 더 쉽게 고전의 의미나 가치를 이해하기 위해서 선생님 이런 얘기 한번 만들어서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죠. 여러분이 군대에 갔다고 생각해 봅시다. 군대가 어떤 곳입니까? 정말 그 각지에서 낯선 사람들이 다 모인 곳이죠. 그래서 참 적응하기 힘들죠. 게다가 군대라고 하는 곳이 그냥 대화와 협력으로 사이좋게 일이 처리되는 그런 공간이 아니죠. 명령, 위계질서 이런 것들이 군대의 그 조직 문화죠. 그래서 정말 그 이십 대 초반 이런 사람들이 군대 가가지고 적응하기 참 신참 병사들이 적응하기 힘듭니다. 특히 나보다 좀 더 군대에 먼저 온 선임 병사들이 이거 보통 깐깐하게 구는 게 아니죠. 나는 아무래도 소통이니까 하나하나 그냥 뭐 위를 왜 그 모양이냐, 너 뭐 멍청하느니 뭐 정말 힘들게 합니다. 까다롭게 갑질하죠. 자, 이런 일을 여러분 분명히 부딪힐 수 있는데요. 난관에 부딪힐 수 있는데 이럴 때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어, 뭐, 뭐 시-, 내가 싫은 사람, 내 정말 내가 피하고 싶은 사람과 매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같은 곳에서 잠자고 밥 먹고 같이 생활해야 되는데 안 보면 될 거 아니냐? 불가능하죠. 탈영하지 않으면 불가능하죠. 탈영하면 안 되죠. 범죄자가 되는 겁니다. 이럴 때 선생님이라면 부정적인 생각보다는 논어를 펼쳐보겠습니다. 논어. 왜 한 이천 년의 그 낡은 그런 책이 뭐 지금 오늘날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무슨 도움이 되겠나 싶지만 그게 아닙니다. 그게 아니니까 논어고 그게 아니니까 고전인 거예요. 고전의 가치는 바로 이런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어, 이 어려움에 처한 병사에게 선생님은 논어의 이런 구절을 소개하고 싶어요. 논어 소리편에 보면 이런 게 있어요. 삼인행 세 사람이 길을 간다는 뜻입니다. 행은 간다는 뜻이죠. 세 사람이 길을 가다 보면 필 반드시 있다. 있을 이유 뭐가 있느냐? 아, 아는 남이다. 나. 나, 나의 teacher, 스승이 있다. 스승을 한자로 사라 그러죠. 나의 스승이 있다.
이거 어조사니까, 이건 원인이 어조사니까 이거는 그냥 없다고 치고요. 세 사람이 함께 길을 가면 반드시 그 속에는 나의 스승이 될 만한 사람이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면 누가 스승이 될 만한지를 가려라. 가려라를 택이라고 합니다. 택, 택하라. 스승이 될 만한 녀석인지 아닌지를 가려라. 가려서 그, 그 길을 기자라 그러죠. 기, 선, 선은 착합니다. 착하다. 선자, 선자는 착한 사람이죠. 착한 사람입니다. 자, 그 세 사람 중에서 착한 사람인지 악한 사람인지 나쁜 사람인지를 가려서 그 착한 사람이 있다면, 이 그렇다면 그 행동을 본받고 따르면 됩니다. 따르다, 따를 종이죠. 종, 따르다. 영어로 하면 팔로우하다 이거예요. 그가 나의 롤 모델인 겁니다. 그래서 나도 저렇게 돼야지. 나도 저 사람처럼 현명하게 한번 일을 해봐야지. 이렇게 하고 말입니다. 또는 그 속에 불선자, 아, 이게 좀 중요한데요. 불선, 아시겠죠? 네. 네. 요, 아까는 선자, 선자, 착한 자, 불선자, 착하지 아니한 자가 있다면, 이, 그렇다면, 네. 개라 그랬습니다. 개, 고친다는 뜻입니다. 개지야라 그랬어요. 개 고쳐라. 뭘 고쳐요? 그 사람의 행동을 고치는 게 아니고 나쁜 사람의 행동을 고치는 게 아니고 내 마음을 고치는 겁니다. 내 행동을. 아, 나는 저 사람처럼 저러지 말아야지. 혹시 나도 평소에 저런 짓을 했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성찰하는 겁니다. 성찰해야 발전하죠. 성찰해야 고쳐지는 겁니다. 자, 이 말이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정말 군대에서 누구한테 상담할 사람도 없이 어려움에 처한 사람에게 이게 왜 지혜가 되느냐. 물론 그 선임, 그 선임은 나한테는 불선자입니다. 하지만 그 선임을 이 새끼 두고 보자. 응? 아이 나쁜 새끼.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그 선임이 스승이래요. 스승. 이거 완전 마음가짐이 바뀌는 겁니다. 이게 공자가 하는 말이 정말 의미가 깊은 게 나쁜 사람을 내 적으로 삼지 마라. 그가 나의 스승이라고 그랬어요. 이거 이 마음가짐의 변화를 촉구하는 거 아니에요? 마음가짐에. 적이라고 생각하지 마라. 그한테도 배울 점이 있다.
즉, 그 까다롭게 굴면 그 까다로움을 갖다가 내가 이겨내기 위해서 나는 노력을 해봐라. 미워하지만 말고 노력을 해봐라. 그러면 너가 발전하면 언제, 언젠가는 그 사람들을 인정할 게 아니냐. 그럼 그 사람에 대한 미움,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고 내가 발전되잖아, 내가. 아, 이거 놀라운 겁니다. 벌써 이천 년에, 그 이천 년 전에 공자가 현대를 살아가는 첨단 과학시대를 살아가는 우리한테 뭘 주고 있나요? 뭘 주고 있어요? 지혜를 주잖아요, 지혜를. 무릎을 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제 이 글 구절을 보면. 그럼 이번에는요, 여러분이 자, 군대 제대하고 유망한 대기업에 딱 취직했습니다. 음, 좋죠. 근데 군대도 제대하고 기업에 가면 좋은 사람만 가득 있을 줄 알았는데, 아, 인생이란 게 그렇지 않지 않습니까? 거기에 가면 누가 있습니까, 또? 아, 여러분 많이 들어봤죠? 어? 빨간 걸로 써야겠네. 이거, 이거. 나쁜 상사. 상사가 누군지 알죠? 윗사람입니다, 윗사람. 회사에서 이 자금과 이 인사권과 이런 걸 휘두르는 나, 상사가 나빠요. 근데 그 상사가 나를 평가하죠? 그리고 나를 승진시키지 말지, 심지어는 다음에 나를 구조조정의 대상에 삼을지 안 삼을지 결정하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이 사람이 싫다고 회사를 그만둬요? 어떻게 들어가는 회사인데? 이때도 공자님 말씀이 딱 들어맞는 거예요. 그는 너의 적이 아니고 스승이다, 스승이, 스승. 스승이라는 거야. 마음가짐을 바꿔라. 문제의 원인을 바깥에 찾지 마라. 문제는 네 마음속에 있다. 오, 이 공자님. 매력적입니다. 고전의 가치는 바로 이런 겁니다. 사람들이 참 힘들어가지고 회사에 다니다가 회사를 그만두고 싶다, 옮기고 싶다. 그렇게 만든 그 첫 번째 이유가 이 나쁜 상사 때문이라는 통계 자료가 있어요. 저 이분 때문에 못 살겠는 거야. 이분만 없으면 좀 회사를 좀 재미나게 다닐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지만 어느 조직 어떤 곳에 가도 그런 사람 존재합니다. 그럼 그때마다 피해요? 회사 그만두고 군대 탈영하고? No, no, no 아니잖아요. 그럴 때 이런 작품들을 읽으라는 겁니다. 그래서 고전은 그냥 곰팡이 나는 낡은 옛것이 아니야. 그냥 버리는 게 아니고 책장에 잘 모셔두고 내가 삶의 문제에 부딪힐 때마다 꺼내서 읽어보고 음미해보고 나를 반성해보고 현재 나의 생활에 나의 문제에 적용해보고 그렇게 해야 되는 것이 그 책은 쓸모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나라에서도 고등학교 교과에 고전을 넣은 거예요. 그러니까 선생님하고 고전을 공부하면 어렵습니다. 각오하세요. 하지만 재밌고 이걸 잘 배워두고 하면은 꼭 대학 입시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인생, 인생, 여러분의 인생, 여러분의 문제 해결, 여러분 이제 엑스칼리버 하나 손에 딱 들고 있는 거야. 고전을 잘 읽으면. 아시겠죠? 네. 자, 천년 전 사람이나 현대를 살아가는 오늘 우리 첨단의 과학기술을 무장하고 있죠. 그런 현대인들이나 변하지 않는 게 있어요. 뭐냐? 인간이라는 본성 자체는 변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모든 문제는 물질에서 일어나는 게 아니라 인간과 인간의 관계에서 일어나요. 따라서 이, 이 이천 년이 넘는 이런 고전 작품들은 이게 그냥 이게 살아남은 게 아니에요. 이 작품들이요. 이천 년 동안 사람들이 읽고 읽으면서 이걸 계속 비판해 봤어요. 그 말이 과연 맞나? 이거 개소리 아니야? 뭐 이런 소리가 다 맞아? 하고 계속 따지고 비판해 봤는데도 아니에요. 이게 정말 가치가 있거든. 그러니까 이천 년 동안이나 비판에 그 시달려온 그걸 견뎌낸 작품들이에요. 그러니까 이거 믿어야 돼요. 그걸 믿고 이게 진짜 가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방탄소년단의 노래가 이천 년 동안 살아남으려면 이천 년 동안이나 많은 그 사람들에게 비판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살아남아야 돼요. 그래야 그게 고전이 되는 겁니다. 쉽지 않죠. 정말 그 인간의 근원적인 본질적인 어떤 걸 건드리고 그에 대한 깨달음을 주는 깊은 뭐 통찰이 없이는 이걸 만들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선생님 말에 공감이 되셨나 모르겠는데, 그래서 우리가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전해서 우리의 생활 여건이 변했다 할지라도 물론 삶은 좀 편리해졌습니다. 하지만 현대인들은 오히려 옛날에 어땠습니까? 공동체적으로 좀 이렇게 서로 돕고 살았죠. 하지만 요즘 현대인들은 개인의 그 휴대폰 가지고 각각 분리됐어요. 파편, 파편화됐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개인마저도 전부 다 거의 다 마음속에 이 이기심으로만 똘똘 뭉쳤어요. 그래서 나는 너를 몰라, 너도 나를 몰라. 소외됩니다. 그게 문제가 생기죠? 그럼 더욱더 해결을 못해요. 그러니까 현대인들이야말로 첨단의 과학기기만 가질 게 아니라 이 고전을 더 가까이 해야 되는 거예요. 고전을요. 여러분 공감합니까? 전 진짜 이거 공감합니다. 개인.
그래서 고전은요, 인간의 근원적이고 어떤 보편적인 그런 문제를 다루는 해법을 내놓는 어, 그런 정말 그, 정말 좋은 그런 작품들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을 통해서 고전의 의미와 가치를 깨닫고 앞으로 늘 고전을 가까이 하면서 삶이 어렵고 힘들 때마다 그 고비를 잘 넘기시기를 바라겠어요. 네. 자, 지금까지 고전이 도대체 뭐냐? 그리고 고전은 왜 가치가 있고 왜 읽어야 하는지를 쌤 설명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한 시간 더, 제이 강에서는 그러면 고전하고 대학 입시가 무슨 관련이 있느냐? 이것에 대해서 선생님이 설명을 좀 짧게 할 텐데요. 제이 강도 많이 시청해 주시기 바라요. 자, 지금까지 수고하셨습니다.